경주리 1000m 부경 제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다툼 한복판의 6번마 설동욱 기수의 멀티럭, 바깥쪽에서는 12번마 김도영 기수의 오클라 빅뱅 한대 뭉쳐지고 안쪽에서는 4번마 조성공 기수의 라이즈 앤드 샤우트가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들어옵니다. 6번, 4번, 12번, 8번, 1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면서 이제 상위권 5마리 한대 어우러지는 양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4코너 접근하면서 안쪽 4번마 조성공 기수의 라이즈 앤드 샤우트 근선 반마신차 선두, 바깥쪽 6번마 설동욱 기수의 멀티럭이 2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그 사이를 유현미 기수의 1번마 톱번스타인이 빠르게 3위권 진출합니다. 4번, 6번, 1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면서 이제 바깥 안쪽에서는 문종기수의 9번마 아이비리 아이언까지 이제 선두권 싸움에 포진해 들어오는 양상입니다. 바깥쪽 8번마 대추도 힘을 내면서 이제 2위권 싸움 전개하고 최외곽에서는 김동현 기수의 2번마 홀리 캡틴도 막판 2위권까지 2위 싸움까지 펼쳐나갑니다. 안쪽 4번마, 바깥쪽 2번마, 4번마 라이즈 앤드 샤우트, 바깥쪽 2번마 홀리 캡틴, 4번, 2번, 8번, 4번, 2번, 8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1000m 부경 오늘의 제1경주였습니다. 12마리가 출전했던 오늘의 제1